오늘 정신교육 하겠어. 어? 김바둑 맨날 사고치고, 어? 버릇없고, 어? 나가면 안 들어오고, 누나 괴롭히고, 엄마 괴롭히고, 어? 반성해. 김노랑이, 넌 뭐야? 엄마가 말이야. 어? 백구랑 바둑이랑 잘 케어를 해야지. 하루 종일 내가 니들 보냐? 나 안 볼 땐 이 망나니 새끼 사고 못 치게 막아야 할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여기 보고, 어? 백구, 너 어제 2시간 동안 나갔다 왔지? 어? 왜 늦게 돌아왔어? 어? 어디가? 앉아. 백구, 2시간 동안 나가서 뭐 했어? 빨빨 들어오라 했지? 어? 노랑이, 반성해야 돼. 바둑이, 사고 그만 치자. 백구, 듣고 있냐? 반성하자. 특히 노랑이, 내가 너 갈궜으면 어떻게 해야 돼? 너가 백구 갈구고, 백구는 바둑이 갈구고, 사람들이 다 이놈 보고 개망난이라 그래. 알겠지? 이상 끝.